아, 찍었다 끝났나 근데? 아, 다 못 맞춰 하면 더 하나? 아, 이렇게, 이렇게 찍어야겠다.
맞추는 게 아니라서.
아, 다 못 맞춰 하면 더 하는 거야. 오! 와. 야, 진혁, 아직, 아직, 있다, 있다, 있다. 어, 걔 있다, 걔 있다.
힘 빼고 차야 된다, 진혁이.
아. <laughs> 진혁이 아이가.
지영이 더하 이거 맞추면 한 방에 맞춘 걸로 편집하면 된다.
더듬이 화이팅! 댓글 바로 답니다, 그 카메라.
<laughs>
더하.
주장!
와! 진짜 아깝다. 와, 까비, 까비.
아, 지영이 지영이 자세 낮추고 <laughs> 자세 낮추고.
<laughs> 와! 왼발잡이가 진짜 많으시네. 와! 오! 와! 까비. 까! 오! 아. 아. 오!
우와, 지영이 지영이.
와!
오.
와!
우와.
야.
어. 어, 니야 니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 차라.
어! 끝났다.
<laughs>
끝났다.
인터뷰 한번 해라, 인터뷰.
인터뷰 할까?
어.
저기 안녕하세요. 저기 일 등 인터뷰 한번 할게요.
아, 네. 정말 기쁩니다.
이 등 하신 분 누구지? 아까 이 등 하신 분 누구예요? 저 인터뷰 한번.
축구가 제일 쉬웠어요.
와, 육 등 자, 두 번째 게임. 원안으로 받기. <laughs> 아, 까비. <laughs> 삼 번 한방울팀. 와. 와. <laughs>
어, 이거 이거 좋더라. 이거 이거 좋아.
몇 개 했지? 와, 일 등이다. <laughs>
할 거야, 할 거야. 에이.
오.